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는데 눈이 퉁퉁 부어있고 양말 벗으니까 발목에 깊은 자국이 한참 가질 않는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소변 보고 나서 거품이 오 분 넘게 안 사라진다면 더더욱 그렇고요. 이런 증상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방치하면 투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드신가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나요? 아침에 손가락이 뻣뻣하고 반지가 안 빠지나요? 이것도 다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냥 넘어가세요. 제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본 분들 중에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뭔지 아세요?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은 하는데 방법이 완전히 잘못된 분들입니다. 단백질 보충제 먹고 비타민 챙기고 운동도 하시는데 정작 신장은 더 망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대부분의 분들이 신장 망가뜨리는 주범을 전혀 모르고 계세요. 고기? 술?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일 세 번씩 드시는 그 국물입니다. 된장찌개 국물, 김치찌개 국물, 미역국 국물까지 싹싹 비우시죠? 그게 신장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그 음식들이 실제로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마늘도 잘못 먹으면 소용없고 두부도 과하면 위험하고 심지어 물도 잘못 마시면 문제가 됩니다. 저는 삼십 년간 신장 영양 중재를 연구해 온 박사 강서준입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안 알려주는 식탁에서 신장 살리는 방법을 오늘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칠십이 세 외삼촌은 국물만 절반 줄였는데 한 달 만에 아침 붓기가 사라졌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마늘 먹는 방법만 바꿨는데 오후 부종이 완화됐어요. 칠십사 세 이정부님은 미역국 간만 줄였는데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약도 병원도 아닙니다. 그냥 집에서 먹는 밥상만 바꾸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어요. 첫째, 신장 살리는 음식 셋. 둘째, 신장 죽이는 습관 셋. 셋째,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딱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거 놓치면 십 년 뒤 후회합니다. 지금 신장 망가지는 속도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외삼촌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세이신데요. 사실 일 년 전만 해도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운동 나가시고 식사도 거르지 않으시고 약도 꼬박꼬박 챙겨 드셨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요. 국 국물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된장찌개 국물, 김치찌개 국물, 미역국까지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싹싹 비우셨습니다. 젓갈 반찬도 좋아하시고 김치찌개에 밥 말아 드시는 게 인생의 낙이라고 하셨죠. 제가 간 좀 줄이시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칠십 년 넘게 이렇게 먹었는데 뭐가 문제냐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외삼촌이 화장실에서 나오시더니 표정이 심상치 않으셨어요. 소변에 거품이 가득한 건 알고 계셨는데 그날은 오 분이 지나도 십 분이 지나도 거품이 안 사라지는 거예요. 처음엔 별거 아니겠지 하셨대요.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똑같았습니다. 그때부터 다른 증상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눈 주변이 퉁퉁 부어서 거울 보기가 싫으셨대요. 양말 벗으면 발목에 깊은 자국이 파이고 한 시간이 지나도 그 자국이 안 없어졌어요. 오후만 되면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거워서 소파에서 일어나기가 힘드셨고요. 가장 무서웠던 건 외삼촌의 얼굴색이었습니다. 혈색이 좋으셨던 분인데 점점 누렇게 뜨고 생기가 사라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병원 가시라고 했더니 그러시는 거예요. 나이 들면 다 이렇다고 친구들도 다 비슷하다고요. 그래서 제가 나섰습니다. 외삼촌 댁 식탁을 제가 직접 손보기로 했어요. 병원 검사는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 지금 당장 식탁부터 바꾸자고 설득했습니다. 첫째 주 국물을 절반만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국물이 밥의 반이라고 생각하셨던 분이니까요. 하지만 제가 매일 전화로 확인했습니다. 둘째 주 해조류를 추가했습니다. 미역국은 싱겁게 끓이고 다시마 샐러드를 주 삼 회 올렸어요. 식초랑 참기름으로 무쳐서 드리니까 의외로 맛있다고 하셨어요. 셋째 주 우엉을 올렸습니다. 조림은 간이 세니까 껍질째 얇게 썰어서 들기름에 가볍게 볶았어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걸 추가했습니다. 바로 생마늘이에요. 얇게 썬 마늘을 오 분 정도 두었다가 채소와 함께 소량만 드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넷째 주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외삼촌이 전화하셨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서준아, 신기한 일이 생겼다고요. 아침에 거울 봤는데 눈두덩이 안 부었다는 거예요. 양말 벗었는데 발목 자국이 금방 없어졌다고요. 소변 거품도 예전만큼 오래 남지 않는데요. 오후가 돼도 다리가 그렇게 무겁지 않고 저녁에 산책 나갈 힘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얼굴에도 혈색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달입니다. 약 한 알 안 먹었어요. 병원도 안 갔어요. 그냥 식탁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전부 드릴 겁니다. 외삼촌이 한 달 만에 변화를 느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마늘 먹는 딱 그 방법, 국물 조절하는 정확한 비율, 해조류 고르는 기준을 모르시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어요. 외삼촌이 한 달 만에 변한 그 비밀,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합니다. 여러분도 한 달 뒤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몸 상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확인한 방법들입니다. 거짓말 하나 없이, 과장 하나 없이 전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신장과 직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집 부엌에 지금 당장 있는 그 재료입니다. 이걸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신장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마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집 부엌에 마늘 있으시죠? 지금 당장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마늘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신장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마늘을 어떻게 드세요? 국에 넣어서 푹 끓이거나 고기 구울 때 같이 굽거나 장아찌로 담가서 짭짤하게 드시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드시면 거의 소용없습니다. 마늘 속에 알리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혈압도 낮추고 염증도 잡아줘서 신장 부담을 확 줄여주거든요. 그런데 열을 가하면 이 알리신이 다 파괴됩니다. 대한영양학회나 미국 신장학회 자료를 보면 생마늘을 먹은 사람들의 신장 지표가 확실히 좋아졌다는 보고가 수십 번 나왔어요. 문제는 우리가 생마늘을 잘 안 먹는다는 거죠. 육십팔 세 박영수님 기억나시죠? 이분도 평생 익힌 마늘만 드셨어요. 그런데 제가 방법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마늘을 얇게 썰어요. 그 상태로 도마 위에 오 분만 그냥 놔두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공기와 만나면 알리신이 더 활성화돼요. 그 다음에 생으로 먹는 거예요. 물론 위가 쓰릴 수 있으니까 채소랑 같이 먹으면 됩니다. 상추에 싸 먹거나 샐러드에 올리거나 나물에 섞어 먹으면 돼요. 양은 얼마나? 딱 한두 쪽이면 충분합니다. 박영수님이 이렇게 두 달 하셨더니 오후만 되면 발목이 퉁퉁 부었던 게 눈에 띄게 줄었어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어요. 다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정말 조금씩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녁부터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두 번째 갑니다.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에 나트륨이 쌓이면 신장이 힘들어 하거든요. 해조류가 이 나트륨을 밖으로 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국립보건연구원이나 일본 영양기관 자료를 보면 해조류 먹는 사람들이 전해질 균형이 훨씬 좋다고 나와 있어요. 전해질이라는 게 나트륨, 칼륨 이런 건데 이게 균형을 잃으면 신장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칠십사 세 이정부님 이야기 해드릴게요. 이분은 미역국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소금을 많이 넣으셨어요. 국물도 다 드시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첫째, 미역국 끓일 때 소금을 평소에 절반만 넣으세요. 둘째, 다시마 샐러드를 일주일에 세 번만 드세요. 식초랑 참기름으로 무치면 돼요. 이정부님이 한 달 이렇게 하셨더니 아침에 일어나면 눈 주변이 부었던 게 거의 사라졌어요. 오후에도 다리가 예전만큼 무겁지 않다고 하셨어요. 다만 갑상샘 문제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해조류에 요오드가 많거든요. 세 번째는 우엉입니다. 우엉 아시죠? 이 우엉에 이눌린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혈당이 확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신장도 타격을 받거든요. 유럽에서 나온 임상영양 보고서를 보면 이눌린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같은 대사 지표를 좋게 만든다고 나와 있어요. 육십육 세 장현수님은 우엉을 늘 조림으로만 드셨어요. 간장 넣고 설탕 넣고 달달하게 졸여서요. 맛은 좋죠. 근데 그게 문제예요. 나트륨이랑 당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우엉을 껍질째 얇게 썰어요. 그걸 들기름 두르고 가볍게 볶기만 하면 됩니다. 간은 거의 안 하고요. 장현수님이 이렇게 드시기 시작하니까 속이 편해졌대요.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모르고 하시는 위험한 습관들입니다. 네 번째, 바로 국물입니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이게 정말 심각해요. 된장찌개 한 그릇에 나트륨이 얼마나 들었는지 아세요? 보통 이천에서 삼천 밀리그램 들어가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양이 이천 밀리그램인데 국 한 그릇으로 다 채우는 거예요. 나트륨이 많이 들어오면 혈압이 올라가요. 혈압이 오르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압박을 받습니다. 이게 매일 반복되면 신장이 서서히 망가져요. 칠십 세 김선미님은 국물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아침에 국, 점심에 찌개, 저녁에 국. 하루 세 번 국물을 드셨어요. 당연히 오후만 되면 발등이 퉁퉁 부었죠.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했습니다.
국물을 절반만 드시라고요. 건더기는 다 드시고 국물만 절반 남기시라고요. 일주일 지나니까 적응되시더라고요. 한 달 지나니까 김선미님이 발등 붓는 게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간단하죠? 오늘부터 국물 절반만 남기세요. 다섯 번째는 진통제입니다. 두통 있을 때, 관절 아플 때 바로 진통제 드시죠? 근데 특정 진통제는 신장 혈관을 수축시킬 수 있어요. 신장으로 가는 피가 줄어드는 거죠. 한두 번은 괜찮아요. 문제는 자주 오래 먹는 겁니다. 육십구 세 정문호님은 한 달에 진통제를 열 번 이상 드셨어요. 두통이 자주 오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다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두통 올 때 바로 약 먹지 마시고요. 먼저 눕습니다. 불 끄고 조용한 곳에서 십 분만 눈 감고 계세요. 물을 한 잔 천천히 마십니다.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삼십 분 해보고도 아프면 그때 드세요. 정문호님이 이렇게 하시니까 진통제 먹는 횟수가 한 달에 세 번으로 줄었어요. 대부분은 쉬고 물 마시고 하면 나았대요. 여섯 번째는 단백질과 운동입니다. 건강하려면 고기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틀렸습니다. 단백질을 과하게 먹으면 신장이 처리해야 할 노폐물이 엄청 많아져요. 거기다 운동까지 안 하시면 더 심각해집니다. 육십오 세 최은정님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닭가슴살을 한두 덩이씩 드셨어요. 단백질이 좋다잖아요. 근데 피곤하고 소변색이 진했어요. 제가 바꿔드렸습니다. 닭가슴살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두부랑 콩을 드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루 삼십 분씩 걷기 시작하셨어요. 두 달 뒤에 최은정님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피로가 확 줄었고 소변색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고기만 먹지 마시고 콩, 두부도 드세요. 그리고 하루 삼십 분은 꼭 걸으세요. 자, 여기까지가 신장을 지키는 음식 셋, 망가뜨리는 습관 셋이었습니다. 살리는 음식은 생마늘, 해조류, 우엉이고요. 죽이는 습관은 짠 국물, 진통제 남용, 단백질 과다와 운동 부족입니다. 이제 이걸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아침 여섯 시 일어나자마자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뭐 하세요? 화장실 가시죠? 화장실 다녀오시면 바로 물 한 잔 마시세요. 미지근한 물이요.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 수분이 엄청 빠져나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짝 마르는 거 느끼시잖아요. 신장도 밤새 일했으니 물로 씻어주는 거예요. 다만 수분 제한 받는 분들은 담당 선생님이 정해준 양만 드세요. 아침 일곱 시 식사 시간입니다.
간단하게 갈게요. 계란 한 개, 채소 한 접시, 해조류 무침 한 숟가락. 이게 기본입니다. 채소는 뭐든 좋아요. 상추, 깻잎, 오이, 토마토 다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간입니다. 간은 거의 하지 마세요. 참기름이랑 식초로만 무치세요. 국은 먹어도 됩니다. 근데 기억하세요. 국물은 절반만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싱거워서 힘들 거예요. 일주일만 참으세요. 아침 여덟 시 식후입니다. 바로 앉아 계시지 마세요. 십 분이라도 움직이세요. 집안을 천천히 걷거나 설거지 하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 하세요. 식후에 가만히 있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점심 열두 시 하루 중 가장 활동적인 시간이죠. 점심은 좀 든든하게 드셔도 됩니다. 생선 한 토막이나 두부 반모. 여기에 브로콜리, 배추, 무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넣으세요. 여기에 생마늘 소량 올리세요. 기억하시죠? 얇게 썰어서 오 분 두는 거요. 그걸 샐러드나 나물에 섞어 드시면 됩니다. 국이나 찌개 드실 거면 역시 국물은 절반만이에요. 점심 한 시 식후 산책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걸으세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 주변을 한 바퀴 도세요. 밥 먹고 가만히 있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는데 걸으면 근육이 당을 써버려요. 비 오는 날엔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하세요. 오후 세 시 간식 시간입니다. 출출하시죠? 과자나 빵 드시면 안 돼요. 견과류 한 줌이나 과일 한 조각이면 됩니다. 사과 반쪽, 배 반쪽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혹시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과일 조심하세요. 칼륨이 많거든요. 저녁 여섯 시 하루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아침이나 점심보다 양을 줄이셔야 해요. 왜냐면 자는 동안 신장도 쉬어야 하거든요. 해조류 샐러드를 기본으로 올리고요. 구운 생선이나 두부 추가하세요. 고기는 저녁엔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녁은 가능하면 일곱 시 전에 끝내세요. 저녁 일곱 시 식후입니다. 또 움직이셔야 해요. 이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세요. 저녁 먹고 바로 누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세 가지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우엉, 해조류, 마늘을 어떻게 함께 먹느냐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미역국 끓이실 때 우엉을 얇게 썰어서 같이 넣으세요. 국물은 연하게 끓이고요. 그리고 생마늘을 한쪽 썰어서 김치나 나물에 얹어 드세요. 이렇게 하면 세 가지를 한 끼에 다 먹는 거예요. 점심엔 다시마를 물에 불려서 샐러드 만드세요. 거기에 우엉 볶은 거 올리고요. 마늘도 생으로 조금 올리세요. 저녁엔 김을 구워서 밥에 싸 먹으세요. 우엉차를 한 잔 마시고요. 숨은 나트륨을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김치, 장아찌, 젓갈, 된장, 고추장, 간장. 이거 다 나트륨 덩어리예요. 김치는 물에 한번 헹구세요. 짜기가 절반으로 줄어요. 된장이나 고추장 쓸 때도 평소 한 숟가락 넣었으면 이제 반 숟가락만 넣으세요. 통증 관리도 중요합니다. 두통이 오면 먼저 누우세요. 방을 어둡게 하고 조용히 하세요. 눈을 감고 십 분만 쉬세요. 물을 한 잔 천천히 마시세요. 삼십 분 이렇게 해보세요. 그래도 아프면 그때 약 드세요. 마지막으로 단백질 체크입니다. 아침에 계란 한 개, 점심에 두부 반모, 저녁에 콩 반 컵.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을 늘리세요. 고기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드세요. 처음엔 다 하기 힘들어요. 하나씩 시작하세요. 오늘은 국물 절반 남기기, 내일은 식후 걷기. 한 달 뒤면 습관이 됩니다. 이십 분 넘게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잘못된 상식부터 다시 볼까요? 많은 분들이 고기 많이 먹으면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어요. 단백질이 좋다잖아요. 근데 과하면 독입니다. 국물까지 싹싹 비우는 게 음식 남기지 않는 미덕이라고 배우셨죠. 근데 그 국물이 신장을 죽이고 있었어요. 아프면 바로 진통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셨어요. 근데 진통제가 신장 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어요. 올바른 관리는 뭐였죠? 첫째, 생마늘을 얇게 썰어서 오 분 두고 소량만 드세요. 둘째, 해조류를 매일 한 가지씩 올리세요. 셋째, 우엉을 껍질째 가볍게 볶아 드세요. 넷째, 국물 절반 남기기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다섯째, 식후 삼십 분 걷기입니다. 여섯째, 통증 오면 먼저 쉬세요. 일곱째, 단백질은 식물성 위주로 드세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퉁퉁 부어 있어요. 거울 보기 싫어요. 양말 벗으면 발목에 깊은 자국이 파여 있어요. 오후만 되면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거워요. 소변 보면 거품이 가득해요. 오 분, 십 분 지나도 안 사라져요. 피곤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 짓기 시작해요. 더 진행되면 투석해야 한다는 말도 들려요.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가벼워요. 눈 주변이 안 부어요. 양말 벗어도 자국이 금방 없어져요. 소변 볼 때 거품이 거의 없어요.
색도 맑아요. 오후가 돼도 다리가 가벼워요. 산책 나갈 힘이 생겨요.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좋아하세요. 수치가 좋아졌다고 이대로만 유지하면 된다고 말씀하세요. 외삼촌 기억나시죠? 칠십이 세 김태호님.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육십팔 세 박영수님, 칠십사 세 이정부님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오늘 당장 뭘 하실 건가요? 제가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국물 절반 남기기를 선택하세요. 이게 가장 쉽고 효과도 가장 빨라요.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된장찌개든 김치찌개든 미역국이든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절반 남기세요. 일주일만 참으세요. 일주일 지나면 입맛이 바뀌어요. 한 달 지나면 습관이 돼요. 그 다음은 뭐 하실 건가요? 생마늘 시도해 보세요. 그 다음은 식후 걷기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 예고 들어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금 없이도 맛있는 향신채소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마늘, 생강, 파, 양파, 고추, 허브를 어떻게 배합하면 소금 없이도 풍미 가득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장류 대체 양념 비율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모은 레시피예요. 다음 영상도 꼭 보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실천을 시작하시나요? 국물 절반 남기기인가요? 생마늘 먹기인가요? 해조류 올리기인가요? 식후 걷기인가요? 뭐든 좋아요. 하나만 골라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국물 절반 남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혼자 하면 힘들어요. 같이 하면 쉬워요. 댓글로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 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 돌아오기 힘들어요. 근데 지금 잘 지키면 칠십 대도 팔십 대도 구십 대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오늘 국물 한 숟가락 남기는 그 선택이 십 년 뒤 투석을 안 해도 되는 삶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신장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